이렇게 심해지는 계기가 어쨌든 있거든요. 무조건.
그쵸.
시작점이 언제였는지.
시작점이 이제 아빠랑 여행 가는 프로였어요.
음,
베트남을 가는 이제 여행 프로였는데 20살이 됐고 저 언제 아빠랑 여행을 가지?
그렇지.
좋은 기회다 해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했는데 그 프로가 이제 아빠랑 사이가 안 좋은데 이제 좋아지는 그런 프로더라고요. 그래서 아빠랑 아니요.
사이가 안 좋았어요?
아빠랑 진짜 사이가 좋은데 그거 이제 그걸 나가고 아빠랑 처음으로 싸웠어요.
사이가 좋아져서 돌아왔습니다.
그대로.
네.
이건데 사이가 좋아서 돌아왔습니다 하고 아빠랑 싸운 거야.
어.
네, 이제 그 방송을 보고 이제 악플이 시작됐어요.
그걸로 욕먹을 게 있나?
그러게.
아빠랑 여행을 가가지고 그냥 갔다 온 건데?
네. 이제 거의 방송 출연하면서 아빠한테 되게 싸가지 없게 한다.
어.
막 되게 막 김치녀다. 막 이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.
왜 김치예요?
이제 미국에서 살다 왔는데 이제 아빠가 방송에서 이제 돈을 아빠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얼마씩 보냈다 이렇게 방송이 이제 되게 그냥 다 이제 너무 오버스럽게 나와가지고.
얼마씩 보냈다? 근데 이제 이런 어떤 설명을 아무리 해도 이제 안 믿어주려고 하기 시작했다는 거죠?
그래서 이제 아빠한테 그것만 물어봤어요. 아빠 이거 방송에 나간 거 이만큼 돈 보낸 거 맞냐 했는데 이제 엄마한테도 물어보니까 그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빠도 아니라고 하고 이제 방송이 이제 되게 그냥 다 이제 되게
아, 그러니까 아빠가 이렇게 힘들게 이렇게 큰 돈을 보내는데 딸은 아빠한테 막 하네 막 이런 식으로.
막 하고 이제 엄마랑 저랑 이제 네이버에 그 당시에는 김치녀 치면 엄마랑 저가 나왔어요. 그 정도로 막.
근데 지금 문제는 부풀려진 금액이던 아니던 뭐 이렇게 악플을 달 일인가요?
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된 거겠죠, 악플이. 그래서 다른 행동들도 또 막 겹치고 겹치고 하면서 더 커지지
네.
항상 불씨가 필요한 거거든.
않았을까?
네.
악플을 달리면.
맞아.
미운 털이 하나 박혀야.
맞아요.
그래야 여론이 조성이 되고 이 사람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고 이렇게 되니까.
아빠랑은 좀 막역한 사이였어요. 친구처럼.
네, 저는 이제 뭐 다 얘기하는 스타일이고 친오빠도 있고 여동생 있는데 제가 제일 친했거든요. 친하고 진짜 친한데 이제 사람들이 다 안 친하고 이제 아빠한테 효도하라. 그런 딸이 있어서 불쌍하다 막 이런 거 하니까 전혀 그게 아닌데 그 이미지가 계속 가더라고요.